미코가 십이일 날 이날 말씀드렸었는데요. 요, 요, 요 라인, 요 라인에서 사면 되겠다 했는데, 에, 잘 요 라인까지 삼 일 정도, 어, 눌림을 주고서 오늘 급등하고 있습니다. 어, 고가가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요. 어, 뭐 큰 매물대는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예, 이날 거래대금이 오백억 정도? 오백억 정도인데 뭐 여기 이천억 이상 거래된 거에 비하면 뭐 큰 매물대는 없었던 것 같고, 이번에 뭐 장도 뭐 별로 요즘 시원치 않은데 적당 적당히 예, 수익 실현, 음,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재료가 있는 종목 중에서, 어, 눌림과, 아, 아주 적절한 그 지지선, 음, 요 선에서 매수를 하면은, 어, 크게 뭐 리스크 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